안녕하세요. 나들이떡본가 이순덕입니다. 오늘 소개할 떡은 찰보리쑥 가래떡인데요. 찰보리는 군산에서 나오는 유명한 잡곡이에요. 찰보리 이용해서 찰보리쑥 가래떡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떡집으로 유명한 나들이 떡본가에 찾아가는 중입니다. 나들이 떡본가는 군산에서 40년 전부터 나들이 떡집으로 시작해 지금에 이르러 나들이 떡본가라는 간판으로 군산 주공호차 아파트 건너편 뒤쪽에 있는 라온종합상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마 이 집이 맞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가게가 크네요. 가게가 깨끗하고 정돈도 잘 되어 있네요. 오늘 나들이 떡본가에 오게 된 것은요. 군산의 찰보리로 떡을 만드는 집을 찾다 보니 나들이 떡본가에서만 만든다고 해서 오게 됐습니다. 찰보리로 떡을 만드는 것이 어려워 다른 집에서는 떡을 만들 엄두도 못 낸다고 해요. 나들이 떡본가 사장님을 간신히 설득해 오늘 한가한 시간에 맞춰 처음 오게 됐습니다. 시중에 판매하는 찰보리 가루를 구입해 다른 식품들을 가공해 맛이 현격하게 떨어지며 특히 떡은 더욱 더 맛이 없다고 합니다. 나들이 떡본가에서는 직접 찰보리를 방아기계로 빵구어 떡을 만들어 정말로 약선으로 효능이 있고 맛도 있다고 해서 직접 찾았습니다. 그럼 나들이 떡본가 사장님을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들이떡본가 이순덕입니다. 오늘 소개할 떡은 찰보리쑥 가래떡인데요. 찰보리는 군산에서 나오는 유명한 잡곡이에요. 찰보리 이용해서 찰보리쑥 가래떡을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찰보리와 맵쌀, 그리고 쑥과 동부콩 계피가루, 그리고 인절미 콩가루와 4년간 단수를 빼 소금으로 찰보리 쑥가래떡을 만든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찰보리와 맵쌀을 3대1 비율로 섞어서 깨끗이 씻고 물에 담그어서 한쪽에 놓고 4시간 정도 불린다고 하십니다. 찰보리란 찰성의 쌀보리인 장과맥과 겉보리의 일종인 강보리를 교잡하여 육성한 겉보리에 속합니다. 찰성 겉보리라고도 합니다. 다른 일반 작물처럼 병해충이 심하지 않기 때문에 농약을 살포할 필요가 없습니다. 찰보리는 밥의 끈기가 좋은 편이며 일반 보리에 비해 흡수율이 높습니다. 그리고 밥이 식을 때 굳어지는 정도가 올보리보다 많이 낮기 때문에 식감이 부드럽습니다. 찰보리가 쌀의 보조식품으로 인정을 받는 이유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4시간 정도 불리어진 찰보리와 맵쌀에 소금을 첨가하고 방아기계에 넣어 약 6번을 반복해서 빵굽니다. 찰보리에 집중적으로 재배하는 지역은 전북 군산입니다. 따라서 매년 군산에서는 찰보리 축제를 정기적으로 열리고 있지요. 찰보리의 효능에 있어 대장 기능 강화에 좋습니다. 섬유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쉽게 포만감을 느끼게 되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도와주어서 변비 예방에도 좋고 대장의 기능을 강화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방아기계로 빵구다가 도중에 쑥을 첨가해 다시 몇 번 더 굽게 빵굽니다. 찰보리의 효능을 알아보면 다이어트에 안성맞춤입니다. 백미에 비해 당도가 낮고 칼로리가 적어 섭취 시 체내 흡수가 적습니다. 또한 보리에는 베타글루칸 성분이 밀의 7배, 쌀의 50배나 되며 이 베타글루칸은 체내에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억제시켜주고 거기에 풍부한 식이섬유까지 더해져서 다이어트에 효과적일 수밖에 없겠죠. 또한 빈혈 예방과 성장 발육에 찰보리가 효능이 있습니다. 찰보리에는 칼슘과 철분이 매우 풍부하며 철분은 빈혈에 효과적이기 때문에 평소 빈혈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에게는 찰보리밥이 영양만점 식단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칼슘은 뼈 건강과 특히 어린이들의 성장 발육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도 개선시켜줍니다. 찰보리는 쌀이나 매보리에 비해서 콜레스테롤 억제 효과가 월등히 높습니다. 이는 찰보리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이섬유와 베타글루칸 덕분인데요. 이 두 가지 영양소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다 빵군 찰보리와 맵쌀가루를 찜통에 골고루 펼쳐놓고 약 40분간 찌면 다 익을 것입니다.
잠시만요. 시청하시면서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창에 질문이나 응원 메시지를 남기시면 좋은 컨텐츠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찰보리는 성인병 예방에도 탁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칼륨이 풍부한 찰보리는 체내에 쌓인 안 좋은 나트륨을 배출시켜주어 붓기에도 효과적이고 비타민 B가 함량이 높아서 고혈압 지방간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비타민 B가 렌틸콩의 2배 이상이라고 합니다. 찜통에 찌는 동안에도 가끔 뚜껑을 열고 뒤적거려 주어야 합니다. 찰보리는 당뇨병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찰보리에 함유된 베타글루칸 성분이 혈당을 조절해 당뇨를 개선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다 찌어진 찰보리 반죽들을 가래떡기계에 옮겨놓고 있네요. 찰보리는 암 예방에도 많은 효과가 있다고 해요. 찰보리에는 프로안토시아니딘 성분과 폴리페놀 화합물에 들어있는 강력한 항산화 효능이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또한 암 발생 억제에 필수 영양소인 셀레늄이 풍부한 데 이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세포가 산화되거나 노화되는 것을 제어하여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가래떡을 만들기 위해 다라에 물을 담아놓고 기계를 돌리기 시작하네요.
가래떡이 나오네요. 참 먹음직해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군산에 가실 기회가 되면 군산에 있는 나들이 떡본가를 찾아가셔서 찰보리쑥 가래떡을 사드셔봐요. 절대로 후회하시지 않을 것 같아요. 다 나와서 물속에 있는 가래떡을 규격에 맞게 절단하는 절단기에 가지런히 놓네요. 보이는 것이 가래떡 절단기라고 하시는데 많은 떡집을 다녀보았지만 처음 보는 가래떡 절단기이네요. 이렇게 절단하시네요. 와우 와우 와우, 기가 막힌 가래떡 절단기네. 이렇게 절단하면 규격이 일정하겠네요. 아이디어 정말 좋아 보여요. 일률적으로 똑같은 규격으로 절단된 가래떡을 쟁반에 옮겨 담네요. 쟁반에 옮겨 담은 가래떡이 한결같이 규격이 똑같아 보기가 좋네요. 절단한 가래떡에 동부콩 계피가루를 고물로 하여 얹혀주면 정말 맛있는 찰보리쑥 가래떡이 됩니다. 또 인절미 콩가루를 고물로 사용하는 방법도 있다고 해요. 오늘은 동부콩 계피가루와 인절미 콩가루를 사용해서 준비한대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것도 얹히지 않은 찰보리쑥 가래떡이 더욱 구수한 맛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찰보리 쑥가래떡 완성 다 됐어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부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진 찰보리쑥 가래떡에 동부콩 계피가루와 인절미 콩가루를 고물로 얹힌 떡을 가지고 시식도 하고 판매도 자 한번 해봅시다.
와우 와우 와우, 드시본 분들이 많나봐요. 몇 분도 지나지도 않았는데 얼마 남지도 않았네요. 드셔본 사람들에게 맛이 어떠냐고 물었더니 답은 안 주시고 엄지손가락만 치켜세우네요. 정말 맛있나봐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댓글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